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곡은 한경애 씨의 옛 시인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 역시 7080의 대표적인 통기타 포크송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경애 씨 하면 옛 시인의 노래가 가장 먼저 떠오르죠. 좋은 노랫말에 또 노래도 참 아름답고요. 보통 일반인들이 따라 부르기 쉽고 기타 코드도 굉장히 쉬운 기본 코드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정말 통기타 곡으로는 그저 그만인 곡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전주나 간주도 독주로 하기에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편곡한 책 4권 35페이지에 실려져 있고요. 전주 부분부터 하나씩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원조는 음원을 들어보시게 되면 B 마이너예요. 그래서 B 마이너로 우리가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만 편리하게 카포를 쓸 수 있으니까 카포를 이 플랫에 끼우고요. A 마이너로 하게 되면 우리 편리하게, 그죠? 똑같이 연주할 수 있게 되겠죠. 또 자신의 그 보컬의 영역이 B 마이너에 좀 못 미치면, 그죠? 카포 풀고 바로 하셔도 되겠고요. 저는 오늘 그냥 카포를 끼운 채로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처음에 이제 이런 그 전주의 본격적인 멜로디 라인이 나오기 전에 이런 어떤 시그널이 주어지죠. 네, 그래서 음원을 들어보게 되면 이걸 네 마디를 우리가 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굳이 자신이 버스킹을 하거나 스스로 기타를 즐길 때 굳이 네 마디까지는 안 해도 뭐 큰 상관은 없겠죠. 그래서 저는 악보에 두 마디로만 이렇게 줄여 놓았습니다. 자, 처음에 카포를 했기 때문에 여기를 0플랫으로 간주하고 플랫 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5플랫에, 그죠? 반바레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반바레 안에 1번 줄부터 이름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라, 미, 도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반바레를 하면 처음 음들은 전부 해결이 되죠. 두 번째 박자까지 이렇게 되었죠. 그죠? 그리고 세 번째 박자 C는 7플랫에 눌러주면 C가 나오겠죠. 그대로 계속 반바레는 유지가 되겠죠. C, 때문에 라, 역시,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디의 C에서는 하고 이제 미끄러지면서, 그죠? 이렇게 슬라이딩 하는 그런 미끄러지는 어떤 그런 스릴을 느끼면서 두루 하고, 예, 전주의 멜로디 라인이 이제 시작이 되겠죠. 자, 내려와서는 자, 끝까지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둘째 마디에서 이제 쭉 미끄러지고 시음에서, 그죠? 그리고 미. 자, 미를 누르면서 A 마이너가 완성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뚜가 되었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마디에 본격적으로 자, 여기에서는 A 마이너를 누른 채로 모든 음이 다 나오게 되어 있죠. 5번 선 베이스 개방과 2번 선의 주선율 멜로디 도가 동시에 퉁겨지면서 코드는 그대로 두시면 되겠죠. 순서대로 구성음들을 퉁겨 나가면 되겠습니다. 미, 라, 도, 1번 선의 미까지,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도를 한 번 더 퉁겨주면 되겠죠. 붙임줄을 지나서. 그리고 도만 들면 되겠습니다. 시, 그리고 라. 자, 이렇게 도도 되고요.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다 떼버리고 다시 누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셋째 박자의 시를 퉁길 때 다 떼버리는 것이죠. 시. 그리고 라는 2번으로 이제 눌러주게 되면 그 다음 네 번째 마디 D 마이너에서 어차피 이 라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미리 조금 앞을 내다 본다면 중간에 전부 개방현으로 두고 C에서, 그죠? 개방현 치고 라로 들어오는 것이 조금 더 연결이 낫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보시면요. 도 다 떼고요. C, 라 하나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마디 건너가서 새끼손가락으로 레 눌러주면 이 라와 함께 D 마이너의 두 음이 눌러지게 되겠죠. 그리고 악보에 표기되어 있는 음들을 퉁기면 되죠. 레와 레, 또 눌러 놓아져 있는 라. 그리고 이제 파를 완성하면 D 마이너가 되겠죠. 그리고 그대로 다 떼지 않고 음들이 지속되도록 놔둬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꾸밈음으로서 하나의 이제 약간의 장식, 즉 양념을 좀 쳤습니다. 맨 마지막 박자 앞에 보면 조그마한 빗금친 미에 해당하는 음표가 있겠죠. 네, 그럼 좀 전에 눌렀던 이 파를 떼고 개방현을 퉁기면 되겠죠. 퉁기자마자 이 집게손가락을 해머링으로 땅 때려서, 그죠? 네, 땅 소리가 나오게 하는 효과음이죠. 네, 이런 자그마한 효과음들이 들어가서 좀 더 연주를 풍요롭게 멋있게 만들어주게 되겠죠. 다시 네 번째 마디를 해보면요.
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마디로 넘어오게 되면 자, G 코드인데요. 이렇게 짚는 것이 아니고요. 3플랫에 전부 전체 바레를 한 G 코드 에서 약식 폼, 즉 바레와 2번 손가락만 눌러지는 G의 약식 폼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좀 전에 D 마이너에서 눌렀던 이 손가락 있죠. 라를 누르고 있는 손가락을 떼지 마시고요. 가이드라인으로 그대로 가볍게 미끄러지면 C까지 이 라 손가락을 이용할 수 있죠. 이렇게 한번 눌러놓은 손가락을 가이드라인으로 쓰는 것이 좀 더 그 운지의 정확성 또 실수할 확률을 줄이게 되죠. 그런 면에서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지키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D 마이너에서 맨 마지막 끝나고 갈 때 이제 좀 이제 큰 발휘를 해야 되니까 손이 약간 이렇게 위치 이동을 해주면서 손목을, 그죠? 그러면서 이 손가락을 떼지 않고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두 칸 더 올라가서 4플랫의 C가 눌러지죠. 그러면서 재빨리 큰 바레로 덮어서 아래 위 6번 줄과 1번 줄을 동시에, 그 다음에 이제 눌러져 있는 거죠. 이 가이드라인으로 밀고 올라왔던 손가락에 해당하는 C, 그 다음에 구성음들 레, 여기까지 칠 수 있겠죠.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충분히 시간이 있죠. 이제 순서에 의해서 새끼손가락을 라를 눌러서 튕겨주시고 다시 이제 새끼손가락을 떼고요. 음 4개, 1, 2, 3, 6번 줄. 자, 이때 빠른 아르페지오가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멋있게, 그죠? 음을 전부 빨리 아르페지오로 뿌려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솔, 자, 파는 6번 플랫이 되죠. 새끼손가락으로 할당된 이제 2번 줄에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파가 나오게 되겠죠. 파. 그리고 떼고 다시 1번 줄에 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빨리 좀 손이 이동을 해야 되겠죠. C 코드니까요. 5번 선 3플랫에 재빨리 이 도와 그 다음에 연이어서 미, 이 두 개를 조금 빠른 동작으로 그렇게 많이 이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대로 신속하게 와서 이제 착지를 하고요. 1번 선 개방현과 도 튕겨주시고, 그리고 미, 솔, 도 이렇게 해서 하나씩 눌러나가면서, 그죠? 순차적인 운지를 하면서 코드를 완성하면 되겠죠. 물론 여기서 올 때 C 코드 정도는 내가 한 번에 동시에 짚을 수 있는 실력이 되면 다 짚는 것이 나쁘진 않겠습니다. 다시요.
네, 그리고 이제 E7, 이 코드로 이제 바꿔주겠죠. 시, 미, 그리고 미는 붙임줄이 있으니까 퉁기지 않고요. 1번, 2번, 3번 줄에 미리 손을 이렇게 이제 앞에 시, 미를 퉁길 때 심어 놓으시고, 그죠? 그리고 빠른 아르페지오로 장식을 해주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일곱 번째 마디. 자, 이 마디는 세 번째 마디와 완전 똑같죠. 그리고 이제 D 마이너로 가겠죠. 네, 이 여덟 번째 마디는 네 번째 마디와 거의 닮아 있죠. 완전 똑같지는 않습니다만 거의 뭐 같다고 해도 무방하겠죠. 네, 그리고 그 이제 꾸밈음, 예, 이 음 옆에 보면 음표가 하나 더 그려져 있죠. 가로 속에. 네, 그 음표는 실제로 이제 소리가 나는 소리를 내는 것은 아니죠. 그냥 그 음표의 길이가 길게 끝까지 유지되어야 한다 하는 그런 뜻에서 그냥 보조수단으로 그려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마디 가시면 E7이지만 솔샵 하나만 누르겠죠. 눌러서 6, 3, 2, 1번 줄 혹은 빠른 아르페지오로, 그리고 이제 이 1번 손가락은 떼지 않고요. 조금 코드니까 화음은 조금 음이 흘러야 되겠죠. 그래서 떼지 마시고 2번 손가락으로 1번 선 1플랫에 파, 그리고 이제 떼면 되겠습니다. 그죠? 땅, 미, 파, 미, 그리고 레 눌러주시면서 레만 퉁겨주시고, 그 다음에 레는 6번 줄과 동시에, 그리고 도와 파샵, 그리고 도를 떼면서 개방현이 되는 동시에 파샵을 두 칸 더 밀고 가서 솔샵. 네. 자, 이 그 편곡은요, 제가 종종 이런 그 수법을, 그죠? 방법을 썼죠. 그 겨울의 찻집에서도 그랬고요. 또 다른 몇 곡에서 똑같이 썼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어떤 음의 구성이기 때문에, 예, 멋있는 것은 그죠? 자꾸 도용을 해서 쓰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자, 이러면 멜로디가 당연히 미, 레, 도, 시, 라 이렇게 쭉 흘러내려오고요. 베이스도 이렇게 해서 베이스는 밑에서부터 점점점 올라가고 멜로디는 위에서 하나씩 내려오고요. 순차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선율의 진행법에서 반진행이다. 서로 반대로 움직인다는 얘기죠. 넓은 관계에서 좀 좁아졌습니다. 그죠? 다시 이 아홉 번째 마디를 조금 천천히 들어보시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때 연주하는 분은 어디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냐? 베이스 라인에. 자, 왜 그럴까요? 우리의 귀는 고음에는 아주 민감하죠. 그래서 미레 도시라는 선명하게 잘 들립니다. 애쓰지 않아도요. 그러나 베이스는 이 주 선율에 가려서 이게 어느 정도 좀 음량이 울려 퍼지지 않으면 뭔가 둥둥둥 거리면서 그렇게 큰 기대치에 못 미치는 그런 어떤 음의 어떤 나이를 받게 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손에 여유가 있는 테크닉이 있는 분이라면 베이스를 조금 더 크게 쳐주는 그런 센스가 필요합니다. 이게 좀 이렇게 벙벙벙 나와줘야 되겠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디입니다. 자, 지나가게 되면 아래 위로 양쪽에 이제 라가 만났죠. 베이스는 미, 파, 솔, 샵, 라, 라로 끝났고요. 멜로디는 레, 도, 시, 라. 그래서 똑같이 라에서 만나게 되는 그런 이제 편곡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노래 부분 들어가기 전에 한 마디 네 박자를 온전히 쉬는 그 사이에, 그죠? 전주와 그 다음에 원 노래 처음에 시작되는 verse 부분의 도입부를 이어주는 일종의 브릿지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다리 부분의 추임새 라솔 미레도라. 자, 잘 아시겠지만 라솔 미레도라니까요. 도레미솔라, 라도레미솔. 그래서 A 마이너 키, A 마이너 키에서 1형식의 pentatonic이 되는 것이죠. 도레미솔라를 그대로 썼습니다. 어렵지 않고 아주 그죠? 네, 좀 멋있죠. 간단하지만. 자, 한 박자 쉬고 난 다음에 바로 그죠? 라를 밀고 가시고요. 두 칸 솔에서 솔, 그리고 미는 할당된 손가락이 2번 줄에 나오겠죠. 퉁기자마자 레까지 슬라이딩으로 그래서 3번 또 길잡이 손가락 가이드라인 3번 그리고 도라. 자, 이렇게 해서 전주가 이제 끝나게 되겠죠. 자, 전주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퉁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죠.